연안 항운아파트가 십팔 년 만에 송도로 대규모 집단 이주를 본격 추진합니다. 신우성 기자입니다.
인천항과 인접한 연안 항운 아파트는 대형 화물차들의 운행으로 소음과 진동, 분진이 끊이지 않는 곳입니다. 견디다 못한 주민들은 지난 이천오 년 인천시의 이주 대책을 요구했습니다. 공전을 거듭하던 집단 이주 논의는 지난 일월 삼십일일 항운 연안아파트 이주 대책 관련 공유재산의 교환 동의안이 인천시의회 본회의를 통과하면서 사실상 확정됐습니다. 틈이 벌어지고 균열이 가 있는 모습입니다. 이렇게 열악한 환경 속에서 지내온 지역 주민들이 십팔 년 만에 송도 이주가 가능해진 겁니다. 연안 항운 아파트 천이백여 세대의 대규모 집단 이주는 국내 최초입니다.
이천육 년 일월 시의 이주 방침 발표 이후 주민들과 해양수산부는 십여 년간 재-, 재산 교환에 관한 협의를 진행했지만 서로 의견 차이가 커 아무런 소득이 없었습니다. 이에 이천십팔 년 인천시는 보다 적극적으로 민원 해소에 나서 시 공유재산을 활용한 삼자 교환 방식으로 해양수산부와 주민들 간의 의견 차이를 해결하고자 하였습니다. 그러나 여기서도 해양수산부와 이견이 생겨 국민권익위원회의 삼 년 이상 여섯 차례에 걸친 조정으로 최종 재산교환 방안이 마련되었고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인천시의회가 재산교환 동의안을 최종 가결했습니다. 약 십칠 년 만에 확정된 항운연안 아파트의 실질적인 이주 대책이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인천시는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. 주민들도 힘을 모아주시길 바랍니다.
이에 따라 항운 연안아파트 주민 소유의 아파트 건물과 토지를 송도 아암물류 이 단지 땅과 교환한 뒤 아암물류 이 단지의 주상복합 아파트 건립이 추진됩니다.
향후 저희 조합의 계획은 예, 빨리 조만간 이제 그 신공사 재입찰을 해가지고 지금 인천시와 해양수산부 그 감정 차액 오십오억이 있는데 빨리 그거를 이제 신공사한테 대여를 해서 납부를 해서 저기 인천시하고 해양수산부하고 이제 교환하게끔 한 다음에 거의 십칠 년 기다려 오셨어요, 주민들이. 그래서 한시라도 빨리 입주할 수 있게끔 최대한 노력을 하는 게 조합이 지금 향후 계획이고 할 일입니다.
인천시는 집단 이주 후 남는 기존 아파트 부지를 문화공원이나 업무 상업시설 등으로 활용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일간경기TV 신우성입니다.